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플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철 지난 게임 리뷰 영상은 씨디피알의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지금 해도 재밌을까? 입니다. 원래 본 콘텐츠는 바이오하자드 게임들을 제가 다시 플레이를 해보고 지금 해도 재밌는지 아니면 추억으로 남겨야 할지 이야기하고자 시작했던 시리즈입니다. 그런데 진열장에 무질서하게 꽂혀있던 게임 패키지를 정리하는 도중 다시 플레이해보고 싶은 작품들이 제 손에 계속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사펑 이공칠칠을 하는 것처럼 바하 시리즈를 중점으로 달리면서 종종 다른 게임들도 다룰 예정입니다. 결코 무빙 샷이 없어 답답한 바하 파이브 때문에 사펑 이공칠칠을 시작한 게 정말 맞으니 오해가 없으셨으면 해요. 그럼 이제는 얼리 액세스가 끝난 사펑 이공칠칠 지금 해도 재밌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위쳐 시리즈로 유명한 씨디피알에서 팔십 년대에 나왔던 티알피지 사이버펑크를 가지고 일 인칭 오픈월드 액션 RPG 장르로 재탄생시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에 플스포, 엑박원, 피씨로 정식 한글화와 더빙까지 하여 출시한 작품입니다. 본작을 시작한 유저는 첨단 기술이 넘치지만 범죄와 부패, 사회적 불평이 심각한 미래 도시 나이트시티의 용병이 되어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데요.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실상은 썩어 있는 디스토피아적 미래를 그린 배경과 정의 따위 찾아보기 힘든 스토리가 참으로 인상 깊었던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출시 전에 제작사에서 약속했던 상호작용이 가득한 오픈월드는커녕 트레일러 영상에서 보여줬던 기능들조차 게임에서 찾아볼 수가 없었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무수한 버그들, 피씨판과 콘솔판의 성의 없는 최적화, 어이가 없는 게임 속 세계 구현 등등 미완성 작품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근데 좋은 선례라고 해야 할지 아니면 나쁜 선례라고 봐야 할지 제작사는 천천히 게임을 뜯어고쳐 나갔고 그렇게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안정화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다 사펑 이공칠칠 본편이 나온 지 삼 년 만에 대형 디엘씨인 팬텀 리버티가 출시를 하면서 드디어 많은 평단의 호평을 받게 되었죠. 지금까지 사펑 이공칠칠의 다사다난한 일대기를 제 기억을 토대로 간략하게 풀어봤는데요. 더 자세하고 정확한 씨디피알의 만행을 알고 싶다면 나무위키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삼 년 동안 사후 지원을 했던 사펑 이공칠칠은 지금 해도 재밌을까요? 솔직하게 저는 수많은 버그들이 쏟아지던 사펑 초창기 때의 기억이 너무 강렬했다 보니 작년에 팬텀 리버티가 나오기 전까지 제대로 플레이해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작년에 새롭게 맞춘 피씨의 사양 테스트를 위해 STEAM 버전을 구매해서 몇 시간 플레이했는데요.
제가 알고 있던 사펑과는 너무나도 다르게 아주 할만한 게임으로 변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편하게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 플스파이브 버전으로 새롭게 시작하였고 게임의 엔딩은 소파 위에서 시청을 할 정도로 나이트시티를 활보하고 다녔는데요. 개인적으로 사펑 이공칠칠에 대한 평가를 내리자면 우리가 익히 생각하는 오픈월드 게임치곤 은근 나사가 빠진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게임 자체는 아주 훌륭하기에 신작 발매가 뜸한 올해 삼 분기에 꼭 즐겨보셨으면 하는 작품입니다. 이렇게 추천을 하는 이유를 세 가지만 들면 일단 스토리가 굉장히 좋아요. 우리의 아바타가 될 브이가 겪게 될 사건들과 나이트시티에서 일어나는 여러 일들은 사이버펑크 장르에 너무나도 어울려서 게임에 푹 빠질 수 있었고 그걸 일 인칭 시점으로 진행하다 보니 더욱 몰입감이 올라갔습니다. 물론 일 인칭 시점을 강제하는 부분에서 충분히 호불호가 생길 수 있지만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볼 수 있는 수준급의 캐릭터의 표정 묘사와 박력 넘치는 컷신들을 보면 제작사의 강제적인 결정에 어느 정도 납득은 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캐릭터 육성의 자유가 넘칩니다. 본작은 RPG 게임다운 육성 시스템을 가졌는데 능력치 스탯, 패시브와 액티브 스킬, 그리고 사이버펑크에 빠질 수 없는 신체 개조까지 유저가 정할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근접, 원거리, 은신, 해킹 등등 유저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자유로운 육성을 할 수 있는데요. 덕분에 어느 미션이든 무대뽀로 보이는 족족 다 부신다든지 아니면 잠입으로 은밀히 처리한다든지 유저가 선호하는 플레이 스타일과 어울리도록 육성된 캐릭터로 미션 컴플리트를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전 저격총의 타격감이 좋아 일격 필살 죽창 컨셉으로 진행을 했네요. 마지막은 역시 멋진 그래픽입니다. 본작은 그래픽 퀄리티가 뛰어나 거리에 켜진 화려한 네온사인과 어둡고 칙칙한 도시를 잘 표현하여 첨단 기술과 디스토피아가 합쳐진 사이버펑크의 독특한 비주얼을 잘 살린 게임인데요. 덕분에 아까 좋다고 이야기한 스토리와 함께 비주얼로도 몰입감이 상승될 겁니다. 물론 뛰어난 그래픽으로 인해 피씨 요구 사양이 상당히 높은데요. 현재 이 표는 공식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요구 사양표로서 대략적인 퍼포먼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콘솔 버전도 나쁘지 않기에 피씨 사양이 힘든 분들이라면 콘솔 버전으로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럼 이제까지 이야기한 걸 짧게 정리하면 올해 신작이 뜸한 삼 분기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과 팬텀 리버티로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사펑에 많이 되었기에 이렇게 옹호하는 영상을 만들 거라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본작이 출시하는 날에 와이프와 같이 하려고 플스포로 나온 패키지를 두 개 구매했었는데 게임을 하는 동안 오만 가지 생각이 들며 패키지를 부시고 싶었거든요. 아마 저희 채널에 놀러와 주시는 분들 중에 몇몇 분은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제작사에서 삼 년이나 보수 공사를 하고 이렇게 평가를 역전시켜버려 여러 의미로 어처구니가 없는 작품인데요. 암튼 지금은 초창기 때와는 달리 훌륭한 게임으로 진화를 한 상태이기에 지금이 아니더라도 기회가 된다면 꼭 플레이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콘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